마이너스 일 이상 이 이하인 x에 대하여 다음 함수의 최대 최소를 찾아라. 자, 보면 요거는 이제 이엑스 제곱을 t로 치환하는 문제지. 맞지? 근데 지금 x의 범위가 나와 있으니까 t의 범위가 바뀐다. 치환하면 범위 바뀝니다. x에 마이너스 일 넣으면 이분의 일, x에 이 넣으면 사. 따라서 y는 t제곱 마이너스 이티 플러스 삼인데 요 범위 안에서의 최대 최소를 찾는 거야. 는 t 빼기 일의 제곱 플러스 이 아볼 일 콤마 이. 범위는 이분의 일부터 사까지. 됐나? 자, 최소값은 이 대 이. y가 이다. 최소값은 이야. 그럼 x는 얼마고? 여기 일 보고 일 적으면 안 된대. 나는 t다, t. t의 값이 일 되는 거야, t. 이의 x제곱을 t로 치환했으니까 t가 일 되는 거라. t가 일 된다는 거는 x 얼마 된단 말이고? 영이에요. 영. 그 영에서 최소값 이다. 그럼 최대값은 사일 때지. t가 사일 때. t가 사는 얼마고? 십일이죠. 최대값은 십일이고. 오, 사일 때는 이게 사 적으면 안 됩니다. t가 사인 거예요. t가 사인 거예요. x는 얼마겠노? 이겠지. 끝.